안녕하세요. 김세발입니다. 네, 서천에 있는 국립생태원에 와 있는데요. 첫 번째 열대관 들어가 보겠습니다. 설명은 안에 들어가서 해줄게요. 여기에 일단 열대 우림을 한 건데요. 좀 더워요. 습도가 좀 많이 있, 습도가 좀 있어요. 좀 밖에보다 더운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관람 포인트, 세계에서 가장 큰 담수어, 피라루크, 전기뱀장어, 고무나무, 물총고기, 아마도 물을 쏘는 고기인 것 같고요. 노니, 열매인 것 같고, 이제 나일 악어, 그리고 코끼리네요. 한번 관람 포인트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열대관 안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일단 먼저 살 떨리는 애들 앞에 와 있습니다. 왜 살 떨리냐고요? 식인물고기 피라냐입니다. 이빨이 좀 뾰족뾰족하고 또 먹이를 오면, 먹이가 오면 이제 막막 뜯어먹는 그런, 그런 놈들입니다. 왠지 살짝 피라냐 옆에, 식인물고기 옆에 있으니까 살짝 무섭네요. 옆에 있는 세계, 세계 최대 담수어 피라루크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네, 아주 큰 수로에 있는데요. 피라루크가 이놈입니다. 이놈. 제일 커 보이는 놈이고요. 최대 오 미터 정도, 몸 길이 오 미터, 몸무게 이백 킬로그램까지 자라는 세계 최대 담수어입니다. 대박. 네, 지금 흰동가리 옆에 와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아는 니모입니다. 좀 니, 이게 반가워서 여기서 좀 보고 있는데요. 얘는 불, 얘는 이제 skunk clownfish라고 하는 다른 종류인가 보네요. 예, 말미잘들이 엄청 있는데요. 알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 있는 애들은 거의 다 말미잘, 말미잘과 친구 관계랄까? 거의 공생관계를 하, 합니다. 네, 지금 전기뱀장어 앞에 있습니다. 계속 살 떨리는 애들 앞, 앞에만 오게 되는데, 이름 전, 전기뱀장어 여기 아래에 숨어, 숨어 있는데요. 최대 팔백오십 볼트까지 가, 갑니다. 우리가 쓰는 전기가 이백이십 볼트인데 팔백오십 볼트면, 네, 이쪽에 잘 보시면 숨어 있고요. 이제 순간적으로 전기가 나오게 되고, 계속 전기를 뿜어낼수록 이제 전기가 계속 좀 낮아지게 됩니다. 다음 코스로 가시죠. 네, 지금 다음 코스로 와 있는데요. 시선 강탈한 놈들 앞에 와 있습니다.
딱 봐도 시선 강탈한 놈들인데요. 요 아래에 땅, 땅, 땅 아래에 지렁이처럼 있는 애들은 가든 일이라고 하는 애들이고요. 정원에 갈대나 풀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가든 일이고요. 저 위에 둥둥 떠다니는 이 납작납작한 애들은 razorfish입니다. 면도칼과, 면도칼이랑 비슷해서 razorfish라는 이름을 가졌다고 합니다. 원래 물고기는 가로로 이렇게 하죠. 얘는 이래요. 세로로 움직입니다. 아주 신기해서 저 처음 알았습니다. 네, 이제 악어 앞에 있습니다. 나일악어 앞에 있는데요. 우와, 지금 엄청 덥습니다. 네, 일단 나일악어가 휴식, 휴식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왜 입을 벌리고 있느냐면 악어는 피부, 피부에 땀샘이 딱히 없어요. 그래서 더운 걸 입으로 벌려서 식힌다고 합니다. 악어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다음 코스가 있죠. 네, 열대관은 이제 끝났고요. 와, 시원해요. 열대관은 이제 여기서 끝났고요. 와, 덥다가 이렇게 <laughs> 바람 맞으니까 엄청 시원하네요. 자, 뒤에 있는 사막관으로 가보겠습니다.